생선 비린내는 싹 잡아주고 담백한 맛은 더 확 높여주고. 안녕하세요. 가치 있는 쇼핑
풍성한 장바구니!
가치 마이홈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의 랜덤 박스는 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우와, 생선이다.
집에서 생선 먹어본 지가 언젠지.
아니, 헤이걸스는 집에서 생선 안 구워 먹어요?
머리 내장 손질해야 되지. 비린내 나지. 절대 못해요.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가치 마이홈 삼채 고등어 and 삼치살 만나보시죠!
만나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가치하우스의 호스트 편미정 요리연구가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바로 삼채 고등어와 삼치살인데요. 저도 되게 궁금해요. 삼채를 품었다니 어떤 맛일까 한번 열어볼게요. 비린내가 생각보다 많이 안 나요. 이 삼채 분말은 콜레스테롤을 낮춰준다고 합니다.
맞아, 맞아.
굉장히 좋은 식품이네요. 요거 구이만 되는 게 아니고 찜을 하시거나 아니면 양념을 하셔도 충분히 돼요. 정말 간단하겠죠. 뼈랑 머리랑 이런 것도 다 제거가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그냥 한 입에 먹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바로 불에 올리면 되겠다.
또 제품은 1년에 딱 제철에 잡은 생선으로만 사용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신선한 상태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진공 포장을 했기 때문에 유통기한도 조금 더 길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신안천일염은 굉장히 몸에도 좋다고 해요. 그리고 이렇게 포장지 뒷면에 고등어 찜이랑 튀김할 수 있는 레시피도 따로 적혀져 있어요.
근데 지금 좀 ASMR 같아요.
계속 막
<laughs>
그죠?
찌글찌글거려요.
완전 대박! 색깔 지금 보여요?
우와.
완전 대박! 손질이 어느 정도 되어 있기 때문에 또 추가적으로 손질하실 필요는 없고 드실 때 뼈나 이제 가시 정도만 제거해주시고 드시면 돼요.
우와.
완성!
대박.
완전 잘 익었죠? 보이세요? 대박! 저 진짜 많이 뒤집었는데도 그대로 살 있고 색감도 너무 좋고 껍데기도 엄청 바삭해요.
아, 선생님 지금 처음으로 얄미워 보였어.
되게 담백하고 진짜 비린내가 하나도 없어요. 소금이랑 후추 간도 따로 안 했는데 간도 딱 맞고 어떻게 이렇게 깔끔한 맛이 나오지?
너무 먹고 싶다. <laughs>
너무 신기한데요? 너무 맛있다. 되게 신선해요.
아, 맛있겠다.
원래 생선하고 나면은 진짜 온 사방팔방 기름이 막 엄청 튀어가지고 치우는 게 골치 아픈데 지금 여기 냄새도 많이 없고 기름도 많이 안 튀고 근데 너무 맛있고 담백하고 비린내 정말 1도 없습니다.
저건 너무 좋다.
정말 이렇게 행복한 리뷰인 것 같아요. 그러면 가치인 마이홈 삼채 고등어와 삼치살 리뷰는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삼채와 생선의 만남, 이건 정말로 보통의 만남이 아닌 것 같습니다. 생선 비린내는 싹 잡아주고 담백한 맛은 더 확 높여주고, 이 만남 난 찬성이야.
생선을 구웠는데도 살이 부스러지지도 않고 또 촉촉하니 또 부드럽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육즙이 안에 꽉 차 있어서 너무 놀랐어요.
신선한 생선이 아니고서는 보통 구울 때 좀 약간 생선이 부스러지기 마련인데요. 삼채 고등어의 삼치살은 제철에만 이렇게 생선을 잡아서 빠르게 손질하고 빠르게 진공 포장을 한다고 합니다.
매니저님, 저 이거 10팩 장바구니에 담아주세요.
아우, 생선 flex. 아우, 오늘의 가치 마이홈 삼채 고등어 and 삼치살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가치로운 생활에 추천합니다.
추천합니다. 요리조리 보고서. 안녕!